일 인당 거의 이천 불 정도 한 달에 내는 것 같아.
그럼 한다?
어, 오프닝이 있어?
오프닝 있는데.
<laughs> 오프닝에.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뭐라고 하지? 그 international student이라고 하나? International student을 모시고 리아님, <laughs> international student 리아님을 모시고 아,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인터뷰의 목, 목적은 한국에서도 이제 미국으로 유학을 오고 싶어하는 많은 분들에게 이제 좀 정보를 공유를 하고, 왜냐면 리아님도 그랬, 리아도 그랬겠지만 여기 오기 전에 정보 좀 찾아봤을 거 아니야. 근데 좀 없었지.
음, 되게 정보가 없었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조금 공유를 하고, 이제 저희가 사실은 인터뷰를 준비 안 하고 <laughs> 이게 지금 다 애드리브 <laughs> 애드리브로 하는 거여가지고, 그러니까 그래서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우리 다 바쁘다 보니까, 그치?
지금 시뮬레이션 앞두고 이렇게.
현생이 바쁘니까 어쨌든 어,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어, 할 겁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아, 네. 저는 지금 미국에서 오빠랑 같이 Acute Care 엔피 과정 하고 있는 대학원생 리아라고 합니다. Acute Care가 풀타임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총 다섯 학기, 그래서 일 년 구 개월 정도 과정인데 지금 마지막 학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파트타임으로 하면은 몇 년 걸리지?
삼 년.
삼 년?
음.
그러면은 한국에서 어떤 일을 해- 하고 어떻게 오게 됐는지 간략하게 설명 좀 해줘.
저는 한국에서 일단은 졸업하자마자 서울, 그냥 말해?
Big five. Big five 중에 하나.
빅쓰리 아니야?
빅 쓰리 중에 하나. 음. 아, 그러니까 우리 같은 병원에서 일했잖아.
지금 어. 그러니까 그 오빠는 응급실에서 일했었고 저는 응급병동에서 일했거든요. 그래서 이 년 동안 일을 하고 병원에서 일을 하고 그만둔 다음에 일 년 정도 뭐 다른 일 하면서 나 그 막 코로나 막 거기 백신 센터 막 이런 데서 일하고 나 나왔던 학교 교수님이랑 연구원 같은 일 그것도 한 오 개월 정도 어, 오 개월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코로나 뭐 그런 센터에서 잠깐 일하고 그동안 뭐 영어나 뭐 학교 입학 준비 그런 거 하다가 이제 바로 영어 준비는 진짜 안 했지.
뭐 했어? 아, 음. 음. 그럼 계속 일을 했었네. 오케이, 오케이. 음흠. 그럼 영어 준비는 어떻게 했어? <laughs> 아니, 뭐 했다며.
<laughs> 아니, 하긴 했는데 사실 그냥 시험 준비한 거지. 토플 여기 오려면 토플 필요하니까. 어,
아, 아, 그러면 여기 엔와이유는 토플만 accept 하는 거야?
아이엘츠도 봐줬던 것 같은데 기준이 기억 안 나요. 저는 토플이 그래도 좀 아이엘츠보다 폭넓게 사용될 수 있어가지고 그냥 토플로 봤었고요.
음. 음. 그럼 토플 공부하기 전 영어가 어느 정도 했어, 수준이?
영어는 사실 근데 누 <laughs> 좀 그래.
그럼 수능 등급 공개해도 돼? 좀 그래?
근데 왜냐면 일 등급이긴 한데 그 근데 그걸 말하면 더 오히려 더 약간 그러잖아.
어때? <gasps> 아, 그러네.
뭐 토익 점수?
너 토익 점수가 있어?
토익 점수는 대학교 때 구백오십 정도 나왔던 것 같아.
어, 그럼 잘한, 잘했네, 원래.
그니까 원래 월 어, 그치, 그치.
영어가 그러니까 조금 영어를 좋아했네.
저는 리딩이랑 리스닝은 어느 정도 그래도 잘 하는 편이었는데 speaking이랑 writing이 좀 약했던 편이죠.
음. 그러면 회화 공부 안 하고 온 거야?
회화 공부는 진짜 막 speaking 학원 한 달 다녔나?
음.
그거 빼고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효과 있었어? Speaking.
효과, 그러니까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죠. 그리고 저는 speaking 공부는 언제 많이 했냐면 그 한창 학교 뭐 입학하는데 제가 엔와이유 말고 다른 데도 몇 개 썼는데 그때 인터뷰 준비하면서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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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인터뷰 준비할 때 혼자 공부했어? 아니면 뭐 그룹 스터디로 했어?
혼자 공부했는데 그 이거 말해도 되나요?
음. 과외 받았어?
아니 과외는 아니고 링글이라고 알아?
음. 음. 아,
어 그거 해가지고 한
뭐 링글 협찬 같은 거 받은 거 아니고 그냥 <laughs> 나도 그거 한번 해봤어.
근데 그거 어 그거 게- 되게 괜찮아.
체험판으로 해봤는데 괜찮아.
어 비싸긴 한데 그래도 뭔가 그 해주는 사람들이 좀 되게 열심히 해주고 어 맞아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서 그걸로 했었고 음.
좀 약간 qualified 된 튜터잖아. 음. 오케이. 왜 미국에 오게 됐어?
미국에 오게 된 거는 사실 처음에 어, 간호대학 졸업하고 병원에 처음 들어갔을 때는 그냥 아 여기 좋은 병원이니까 그냥 계속 다녀야지 막 이랬는데 막상 다녀보니까 아, 내가 이거를 나이 들어서까지 계속 할 수 있을까?
음. 음, 맞아, 맞아.
약간 그런 생각도 하기도 했고 왜냐면 일이 능숙해지긴 하는데 마음이 편하고 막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가지고 어, 평생 여기 살면서 이걸 계속 할 수는 없겠다 그런 것도 있었고 저희 친언니도 어쨌든 유학을, 유학을 갔는데 물론 다른 나라로 가긴 했지만 간호사도 아니고 근데 너무 되게 삶의 질이 <laughs> 너무 좋아 보이고 어, 다른 나라에서 살아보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일단 유학을 가더라도 다시 언제든 돌아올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일단은 미국에 오는 걸 생각하게 됐었고 보통은 다 그냥 간호사로 오잖아요.
음, 맞아. 음, 그치. 음, 맞아, 맞아. 음.
근데 저는 학생 어 그래가지고 이런 경우가 많지 않을 것 같아서 말을 하자면 간호사로 오지 않은 이유는 일단은 어쨌든 한국에서 간호사가 하기 싫어서 온 건데 여기 와서도 일단은 똑같이 막 그렇게 일을 하기는 싫기도 했고 사실 근데 뭐 그 이유보다는 그냥 약간 학생으로 여기서 지내면서 좀 천천히 적응을 하고 싶기도 했고, 어, 그리고 뭔가 약간 졸업하고 계속 일을 했다 보니까 조금 더 여유롭게 음, 지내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그러니까 좀 특이한 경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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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응도 하고, 친구도 만들고, 이렇게. 음, 오케이, 오케이.
음.
그러면은, 어, 학교 선택할 때 하필이면 엔와이유를 선택한 이유.
음. 일단 뉴욕에 있어서 그랬기도 했고, 사실 <laughs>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어차피 돈을 많이 낼 거면 그래도 좀 이름 있는 데를 가고 싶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음, 그것도 그렇고 일단 어, 엔피 스쿨을 들어가려면 그 주에 라이센스가 꼭 있어야 되니까 저는 뉴욕 걸로 땄기 때문에 그게 제일 쉬워서 음, 맞아 맞아.
음, 음. 그치, 그치. 현실, 현실적이네.
음.
그러면은, 원래 nurse practitioner가 되고 싶었어?
어, 원래라고 한다는 거는 뭐 간호사가 미국에 올 생각을 할 때부터.
그러니까 나는, 그- 나는 그러니까 나는 간호사를 할 때 시작할 때부터 난 전문 간호사 무조건 되겠다 이런 거 마인드로 시작을 했는데 근데 한국에서 전문 간호사들 하는 걸 보니까 똑같은 거야 nurse들이랑.
어. 음. 음. 아, 진짜? 음, 음.
그러니까 아 나는 여기서 이 직업을 못 갖겠다 이쪽으로 돌린 거지.
그치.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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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사실은 전문 간호사 때문에 미국 온 거야. 난 다른 이유가 없어.
음. 아, 진짜? 오빠는 그러면 한, 여기 전문 간호사가 아니라 한국의 전문 간호사가 되고 싶었던 거야, 처음에는?
음. 그치, 그치. 근데 현실을 보니까 뭐 알잖아.
아, 어, 그치.
그게 좀 현타가 왔지 거기서.
음.
그래서 거기서 했어.
근데 나는 약간 처음부터 전문 간호사가 되고 싶었다기보다는 그냥 약간 미국의 간호사 뭐 이런 거 미국 가고 싶어서 찾아보다 보니까 엔피를 알게 됐고 처음엔 진짜 그게 뭔지 몰랐어.
응, 응, 응.
피에이랑 뭐가 다른지도 몰랐고.
맞아, 맞아. 그치,
근데 이제 아, 뭐 하다 보니까 어, 어차피 미국 갈 거면 <laughs> 알엔 하는 것보다 이 년 공부하는 거니까 이 년 더 공부해서 엔피 되는 게 낫겠다 생각을 하기도 했고 일단은 그때는 엔피가 훨씬 돈도 많이 벌고 편하게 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그치. 음.
어, 그래서 지금 생각은 어, 간호사도 <laughs> 간호사가 더 많이 벌 수도 있겠다.
지금 생각은 어떻죠? 요즘 요즘 좀 약간 기형적으로 간호사들이 돈을 많이 벌다 보니까 우리 이제 좀 있으면 졸업이잖아.
어, 음, 그치, 그치. 음,
그러면 느낌이 어때?
느낌이 시간이 진짜 빠르게 간 것 같고 약간 솔직히 말하면 되게 바- 배운 건 많은데 내가 이걸 다 소화했나?
음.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당장 졸업을 해가지고 nurse로 nurse practitioner로 일한다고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와, 그럼 진짜 못할 것 같아. 너무 무섭고 일단은 내가 primary 말고 acute 고른 이유가 어, 보통은 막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 primary로 많이 가잖아.
음, 음, 음,
acute로 오는 사람 많이 없잖아.
음, 맞아.
근데 나는 일단은 뭐 응급 병동에서 일하기도 했고 약간 병원에서 일하고 싶어서 acute care를 골랐거든.
음, 음, 음.
보통 primary는 졸업하면 약간 조금 더 어, 클리닉 쪽으로 많이 가니까.
클리닉 쪽으로 가지. 맞아,
근데 생각보다 어렵고 <laughs> 질문이 뭐였지?
맞아.
그래서 이제 학기 끝나가니까 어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선택한 건 있는데 오히려 acute다 보니까 졸업하고 좀 더 부담이 크잖아, 병원에서 일하니까.
이제 소감, 그러니까 뭐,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엔피로 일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부담이 느껴지기는 하지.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거는 좀 실질적인 질문인데 필터링해서 얘기해도 돼.
어, 어,
경제적인 부분은 어땠어? 왜냐면 보통은 영주권을 받고 간호사로 일하면서 나 같은 경우에는 난 돈 안 내고 여기 학교를 다니잖아.
어. 그치, 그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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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지원은 하나도 안 받고 international student니까 뭐 지원도 거의 없고 그러니까 음, 음.
어, 어. 그치, 그치. 장학금 같은 것도 성적이 되더라도 인터내셔널은 아예 안 해주고 그러니까.
그리고 맨하튼에서 사는 것 자체가 생활비도 비싸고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간단하게 생활 뭐 생활비 한 달에 어느 정도 나가고 그다음에 학비는 어느 정도 지출하고 이런 것 좀 알려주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
그치. 어, 어, 어. 음. 어, 그래. 어, 어. 도움이 되겠지?
음.
그러면 일단은 사실 지금 현재 상태를 얘기하자면 내가 처음에 예산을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돈이 나가고 있고 생각보다 많이 들더라고요.
음, 음. 왜, 왜 그렇죠?
그 왜냐면 계속 물가도 오르고 진짜 그 사이에 물가 많이 올랐잖아.
왜 그렇죠? 음, 맞아. 전쟁 나가지고.
어, 그래서 내가 계획할 때보다는 훨씬 많이 올라서 그런 것도 있고 어쨌든 정리를 하자면 제가 이 년 동안은 간호사로 일했고 일 년 동안은 물론 일을 하긴 했지만 막 연구원으로 돈을 많이 번 건 아니라서 삼 년 동안 그래도 한
음,
대략 얘기하자면 팔천, 구천 정도는 모았었거든요.
음.
많이 모았지.
아, 뭐 진짜 많이 모았는데?
근데 어, 근데 그래서 나머지는 부모님이 어쨌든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사실 내가 모은 거는 진짜 처음에 자리 잡는데 뭐 집값 내고 한 학기 동안 내가 모은 건 다 썼어.
어, 어우, 씨.
어, 그리고 나머지는 어쨌든 부모님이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고 있고 근데 일단 집값부터 얘기하자면 맨하탄이 진짜 비싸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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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너 좀 좋은 데 사는 편이긴 하잖아, 그치?
왜냐면 나는 좀 안전한 데가 좋았고 그리고 저는 지금 학교에서 거의 그러니까 nursing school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 음,
Nursing building 바로 한 육 분 거리에서 걸어갈 수 있는 데를 살고 있고 선택한 이유가 어쨌든 대중교통 안 타도 되고 그냥 걸어서 올 수 있는 거리라서 어, 시간도 절약하고 어쨌든 교통비도 좀 덜 수 있으니까 어차피 가까운 데 있으려면 그래서 일단 여기 살게 됐는데 지금 저는 룸메이트 한 명이랑 같이 살고 있는데 어 일 인당 거의 이천 불 정도 한 달에 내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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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시간도 벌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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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룸을 쉐어하는데 화장실도 쉐어하고.
룸 쉐어가 아니고 하우스 쉐어라서 그냥 방은 하나씩 쓰고 two bed one bath.
아, two bed인데 bathroom 같이 쓰고 키친도 같이 쓰고.
어. 어, 키친 같이 쓰고. 근데 거실 있고. 근데 방은 진짜 넓고, 어, 그리고 집은 괜찮아.
방은 넓어. 음, 오케이.
안전하고. 그것까진 괜찮고.
집도 깔끔하고.
어, 근데 오빠도 알겠지만 사실 여기서